갈게요. 자, 오케이. 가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사, 삼, 이. 자, 물약 갑시다.
이 머리는 잘 보관해두거라.
자, 벽에 완전히 붙여주세요. 탱커님 벽에 완전히 붙어주시고, 야구님 네모로
Four, three, two, one.
해제. 자, 돌아오시고. 자, 이동할게요. 살짝 조금 앞으로. 자, 조커 샤머님 네모로
Four, three, two, one.
해제하지 마세요. 해제하지 마세요. 자, 앞으로 이동. 티모시님 가운데로 이동하시고. 자, 티모시님 해제해주세요. 오케이.
Four, three, two, one.
자, 수류탄 와요.
누워있어라.
자, 앞으로 살짝 이동. 본진 살짝 이동. 오케이. 해제 받으시면 바로 오시고. 자, 수면탄. 자, 쌈창이님 네모로
Four, three, two, one.
해제, 해제하지 마세요. 해제하지 마세요. 자, 파동수류탄. 자, 이동. 오케이, 수면탄. 고너즈님 네모로 빠지세요. 오케이, 해제. 고너즈님 해제.
너무 느리다. 일멸자다.
오케이, 여기 죽기님 해제해주세요. 죽기 해제해주시고 이동. 바닥 피하면서. 바닥 피하기 게임이에요. 아이고, 기절. 아, 마이 쿨. 자, 이동하시고요. 아니, 넘어가면 때려, 차단하지 마세요. 다 넘어오면 차단해야 돼요. 다 넘어오면. 먼저 치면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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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기, 대기. 넘어오세요. 빨리 넘어오세요. 양조님 넘어오세요. 자리 잡으시고요. 차단. 자, 별로 이동하세요. 본진 X.
Four,
똑같아요. 일 패랑 똑같은 거예요.
one,
자, 충전 폭발.
시체가 온다. 보상금을 받는 건 아니지.
자, 대상 되신 분들 사람 없는 쪽으로 빠져요.
조각도 괜찮.
오케이, 요거예요. 잘 빠지셨어요, 지금.
three, two, one,
자, 벽 쪽에 붙어요. 똑같아요. 자, 바닥 깔릴 거예요. 자, 장렬. 입구 반대쪽으로 Imonar 뒤로 가세요. 오케이. 자, 그렇게 빠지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파편 정렬 와요. 자, 앞으로 이동.
four, three,
자, Imonar도 살짝 뒤로 이동하세요.
one,
누군지 알아볼 수는 있겠추가.
자, 빠지시고 대상자분들. 오케이, 오케이. 스탑. 그런트님하고 스탑. 오케이. 자, 앞으로 살짝 이동하시고.
four, three,
자, 충전 폭발 와요. 자, 대상자 대신 두 분. 자, 입구 쪽으로 이동하시고, 본진은 앞으로 이동. 자, 고너즈님 제집 올려주세요. 오케이.
옆줄보 오래 놔두소.
자, 똑같아요. 이동할게요. 자, 요거 그냥 선 밟지 마시고, 치에토. 다수님 치에토. 오케이. 자, 그런트님 제집 올려주시고요. 잔나님도 치에토 올려주세요. 자, 대기, 대기. 오케이, 차단. 자, 일 패하고 똑같이 자리 잡으시고, 블러드.
Four, three, two,
자, 일 패하고 똑같이 자리 잡으세요. 오케이. 뭐, 아끼야. 오케이.
내 위치로 발사!
자, 모여드는 님 걸리면 빠지시고요.
two, one.
사람 없는 쪽으로 빠지세요. 자, 모여드는 님 지금 디버프 걸리신 분들 여기 해골 쪽으로 빠지세요. 자, 파편정렬 와요. 빠지시고. 자, 양옆 입구 쪽으로 이동하세요. 바닥 피하고. 자, 무녀무님 참가 올리세요, 지금.
Four, three, two, one.
오케이. 사 퍼센트.
여길 포격해라!
자, 극딜.
이 일을 하지 말걸 그랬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구멍 너무 소심하게 뚫는 거 아니야? 예, 다녀오세요. 통로의 룬이라는 걸 주는데?